재판관들에게 던지는 하나님의 질문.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대한민국의 현실 속에서 하나님의 준엄한 질문 앞에 함께 서 있습니다. 공의를 굽게 하는 자여, 어찌하여 재판관이라 불리는가? 이 질문은 과거 이스라엘의 타락한 지도자들에게 던져졌지만 오늘날 우리 사회의 법정에도 깊은 울림을 던집니다. 대한민국의 재판관은 헌법과 법률에 따라 정의를 실현해야 할 막중한 책임을 지닙니다. 그러나 때때로 돈과 권력의 그림자가 법정을 드리우고 공정한 판결을 기대하는 국민들의 염원을 저버리는 불의한 재판관들의 소식이 들려옵니다. 그들은 뇌물에 눈이 멀고 권력의 눈치를 살피며 약자의 호소를 외면합니다. 이러한 모습은 하나님의 공의를 짓밟는 행위이며 사회의 근간을 흔드는 심각한 문제입니다. 성경은 분명히 경고합니다. 악인을 의롭다 하고 의인을 정죄하는 이 두 사람은 다 여호와께 미움을 받느니라. 하나님의 공의는 결코 땅에 떨어지지 않습니다. 역사는 불의한 권력과 거짓된 심판에 대한 하나님의 엄중한 심판을 보여줍니다. 대한민국의 불의한 재판관들은 스스로를 돌아보아야 합니다. 그들이 앉은 자리는 단순한 자리가 아닌 하나님의 공의를 대행하는 자리임을 명심해야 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법을 사익 추구의 도구로 사용하는 자, 진실을 외면하고 권력에 야합하는 자들은 하나님의 심판을 피할 수 없습니다. 우리는 이러한 현실을 직시하고 하나님의 공의가 이 땅에 바로 설 수 있도록 깨어 기도해야 합니다. 또한 우리 스스로도 정의로운 삶을 살아가도록 노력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목회자들 또한 이 문제에 침묵해서는 안 됩니다. 불의를 묵과하고 진실을 외면하는 것은 하나님의 뜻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용기 있게 선포하며 사회의 불의에 대해 예언자적인 목소리를 높여야 합니다. 교회가 깨어 정의를 외칠 때 사회는 변화될 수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하나님은 대한민국의 정의가 바로 서기를 간절히 바라십니다. 겉으로만 정의를 외치는 것이 아니라 삶 속에서 공의를 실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합니다. 불의에 침묵하지 않고 작은 목소리라도 내어 정의를 외칠 때 하나님은 우리의 부르짖음에 응답하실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하나님은 이 시대에도 정의로운 한 사람을 찾고 계십니다. 그 한 사람이 바로 우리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대한민국의 법정이 하나님의 공의가 강물처럼 흐르는 곳이 되도록 우리 모두 깨어 기도하며 행동하는 그리스도인이 됩시다. 아멘.